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길다고 하면 길 수 있고 짧다면은 짧을 수 있는 페넌트레이스가 오늘이 이제 마지막을 달리게 됩니다. kcm 종족최강전 이공이공 두 번째 시즌 팔 주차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시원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진행 맡은 김철민, 도움 말씀에 시원하게 늘 해설해주고 계신 임진묵 해설이 나와 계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오늘 많은 경기를 했습니다.
네.
뭐 어떤 종족이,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일찌감치 막 칠 주차 이럴 때 막 결승 진출 확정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 것도 없고 명단이 확정돼 있는 종족이 있는가 하면은 아직까지 베스트 사가 결정 안 된 종족도 많아요.
그렇죠. 오, 오늘 토스와 저그 같은 경우에가 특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아, 각 종, 아이고 또 퀸프라임님 오늘도 역시 시원하게 커피 그런 줄 알았어. 사람이 저렇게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아, <laughs> 고맙습니다.
시원하게 커피. <laughs> 미리 사놨습니다.
예.
자, 그래서 시원하게 오늘 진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준결승과 결승에 대한 어떤 구상을 해볼 만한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이 될 것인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진짜 저그가 어마어마한 경기력을 뿜어냈습니다만 아직까지 저그가 결승 진출을 확정 지은 건 아니에요.
음. 확정 지은 건 아니고 이제 그 오늘 같은 경우에 어, 우승을 하, 해야 좀 확정이고요.
네, 그렇죠. 예,
테란 팀이 우승하게 되면은 이제 스-, 그 승자승 원칙에 따라서 테란 팀이 결승 직행이 되는.
승자승. 예, 그렇죠.
그게 결승 진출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그럼요. 먼저 가가지고 기다리는 것, 그리고 첫 경기의 선택과 어떤 맵을 고를 것인가, 그게 거기에 따라서 이야기를 술술술 풀어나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우선 그 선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 중요한 경기가 되겠고, 선수들 역시 마찬가지죠.
예, 그렇죠. 네,
토스와 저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이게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근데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많아요. 예, 그렇죠.
예, 정규 시즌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예, 선수들이 파이팅해서 예, 승점을 쌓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따가 이제 엔트리, 엔트리를 공개를 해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각 팀에서 이상한 짓들을 좀 많이 <laughs> 했는데 어떤 짓들을 했는지 잠시 알려드리고, 자, 현재 상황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kcm 종족최강전 이공이공 두 번째 시즌도 제일 위에 보시면 리그 포맷에 보면 이제 오늘이 정규 시즌 마지막이어서 오늘까지 각 종족별로 세 명씩 세 명씩 세 명씩 나오고 다음 주부터는 각 종족별 선택받은 자 네 명씩 나와서 이제 어, 결승에 어떤 종족이 올라갈 것인가를 가지고 경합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육십만 원 정도면 올킬 상금도 먹음직스럽게 익은 거죠.
그죠? 그리고 오늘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면 팔십만 원, 그리고 그 다음 주차에 나오지 않는다면 백만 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예, 충분히 좋은 예, 상금권이네요.
네. 팔십, 백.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본다면은 충분히 모든 선수들이 나도 저기에 올라가고 싶다, 내 이름을 걸어놓고 싶다라고 할 만한 명분, 동기부여가 되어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엔트리를 좀 보도록 하죠. 엔트리를 보면서 설명드릴 게 뭐가 있냐면 일단 저그팀에 원래 김명운 선수가 주장이었거든요.
네.
김명운 선수에게 어, 주장이신데 나오시겠어요 했더니 어, 제가 판을 짜고 제가 안 나가도 되나요? 그래서 아, 예, 그래도 되죠.
네.
그랬더니 어, 사 등부터 밑에 누구누구 있나요? 그래서 누구누구 있습니다.
음.
그랬더니 어, 사 등끼리 모아놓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니들끼리 싸워봐라. 처음엔 이랬어요.
예.
그래서 임홍규, 김성대, 박상현을 올려서 거기서 싸워가지고 올라오는 사람에게 네 번째 자리를 주겠다 그랬는데 임홍규 선수가 오늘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럼 제가 올라갈게요.
음. 네. 일정이 있어서. 네.
그랬고 원래 도재욱 선수가 주장이거든요.
네.
도재욱 선수도 제가 빠지고 그냥 김택용, 장윤철 넣을게요.
오.
네.
이거는 약간 그 어느 정도 토스 라인업의 자, 그 작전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지금 윤수철, 김택용, 장윤철 이렇게 이, 삼, 사 등이거든요.
예.
삼, 사 등인데 김택용 선수와 장윤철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일 승만 하게 된다면 예, 포스트시즌 진출권이 획득이 확정이 됩니다.
그렇죠. 네, 윤수철 선수를 끌어내릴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일 승씩 했을 경우에요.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테란팀 같은 경우는 그냥 그거 같아요. 아, 우리 그냥 결승 미리 가자. 시끄럽고 그냥 결승 미리 가자.
그렇죠.
그래서 이영호 선수 비롯해서 여러 선수를 이제 골랐는데 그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 김지성 선수도 종족 최강전에서 이름을 날렸고 박성균 선수 어마어마했잖아요.
네.
그리고 뭐 이재호 하면 말 다 했죠 뭐.
아, 어마어마했죠. 그냥 종최전의 대표 마스코트, 대표 마스코트 같은 그 존재고, 예, 그리고 테란팀 같은 경우는 네 선수가 확정이 이미 났어요.
그렇죠. 상징. 그렇죠.
예, 이재호, 박성균, 김지성 그리고 이영호 선수 이렇게 네 명의 체제로 일단 준결승전 혹은 결승전으로 엔트리가 라인업이 확정이 된 상태고, 급한 건 토스와 저그입니다.
그렇죠. 네.
오늘 박상현, 김성대 같은 경우에는 박상현 선수는 <laughs> 어, 최소 이 승, 이 포인트 달성해야 되고요.
그렇죠. 이 킬. 예.
김성대 선수 같은 경우는 어, 패를 기록하지 않는 상태라면 이 승, 그리고 패가 만약에 생기게 된다면 삼 승을 해야 돼요.
그렇죠. 네.
굉장히 힘든 숙제가 좀 많이 많은 그 관문들이 예, 기다리고 있죠.
음. 그렇죠. 여러 가지 뭐 변수, 경우의 수가 있는데 그거는 뭐 차차 그 상황이 조금씩 조금씩 경우가 좁아지는 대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다시 한번 어, 이따 뭐 저희 이제 안녕히 계십시오 하기 전에 베스트 포가 딱딱딱 확정되겠습니다만 테란은 마감됐어요.
네.
테란은 이재호, 박성균, 김지성, 이영호로 준결승 혹은 결승을 치르게 되겠고, 토스는 마감된 게 도재욱, 송병구 마감됐고, 저그는 김민철, 조일장, 김명운은 마감됐습니다.
이영호. 네. 그렇죠.
한 자리 남았고.
네. 한 자리 남았어요.
예.
근데 숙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기회를 어떻게 줄 것인지, 이미 포인트를 쌓은 뭐 김명운 선수가 일찌감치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뭐 그냥 어, 김성대 혹은, 혹은 박상현 선수에게 툭툭 던져줄지.
네네네.
과묵한 유저가 <laughs> 많은 방송 일 회 등극 시작부터 <laughs> 떠들어도 돼요.
떠들어 떠들어 주세요.
예, 저그 테란 결승 직행 경우의 수 관련해서도 이미 설명해 주셨나요?
예.
뭐 말 나온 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테란이 지금 포인트가 팔 포인트, 저그가 구 포인트예요.
구 포인트.
그래서 저그가 오늘 일 등하면 그냥 결승 가고, 테란이 오늘 일 등하면은 승자승 원칙에 의해서 테란이 갑니다.
음. 네.
토스는 무조건 준결승을 펼쳐야 되는 그런 경우에 수.
네. 그러니까 쉽, 쉽게 말해서 테란과 저그는 오늘 우승을 하면 결승 진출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그 그거 말고는 없죠? 예, 뭐 이 등, 이 등, 삼 등 경우의 수는 없잖아요.
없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토스는 무조건 다음 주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됩니다.
네.
준결승을 소화를 해야 되고 삼 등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그와 테란이 결승이냐 준결승이냐 놓고 경기를 하겠습니다. 빨리 경기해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자 더그아웃으로 가서 지명권을 어떻게 행사할 것인지. 지난주에 조일장 선수가 막 다쳤잖아요.
막 다 쳤어요.
예, 이제 저그가 권한이 있는데 과연 김성대, 박상현에게 기회를 줄 것인지 함께 확인하시죠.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토스 같은 경우도 어 그래도 재앙 중에 좀 여러 재앙들이 좀 빠졌잖아요, 저그에서.
네. 어, 어느 정도는 빠진 상태죠. 그리고 김민철, 조일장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전적이 정말 화려한데, 야, 조일장 칠 승 일 패, 김민철 구 승 이 패.
예, 예. 아, 무섭죠. 미친 미친 거예요. 칠 승 일 패 승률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
이게 종족 최강전에서 이 정도라는 거는 거의 대표하는 선수들이 나온 상태에서 이 전적이란 얘기예요.
<laughs> 아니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것도 희한한 거죠.
정말 대단한 거죠. 예, 예.
군대에서 뭘 했길래.
뭐 말년에 스타 좀 했겠죠. 예, <laughs> 말년에 나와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저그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자리 김명운 선수와 박상현, 김성대 선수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저그는 세 자리가 채워져 있고 한 자리를 놓고 임홍규, 오늘 안 나온 임홍규 선수가 박상현 나오네요.
어, 박상현 선수가 일단 나오고요. 박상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서 말써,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인트 남았어요. 이, 이 포인트만 쌓으면 무조건 자동 진출이 확정이 됩니다.
이 킬 해야 돼. 이 킬 무조건을. 이... 예.
김성대 선수가 삼 포인트를 쌓지 않는 한은요.
네.
굉장히 좋은 지금, 어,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 실피드를 골랐고 토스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도재욱, 송병구는 확정 지어졌는데 윤수철, 김택용, 장윤철이 물고 물리고 있기 때문에 나와서 김택용 선수도 이 승 오 패로 패 관리가 안 됐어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 무조건 일 승을 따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 만약 져버리면 그냥 끝! 장윤철하고 자리가 바뀌는 겁니다.
네, 끝이에요.
네. 자, 봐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네.
그래서 아, 여기 내가 나가야 되나 아니면 누구를 내보내야 되나.
이게 또 저그를 상대하는 그 역상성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까다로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예.
하지만 김택용이 나오네요.
야, 역시 승부사네요.
이야, 야, 김택용 선수가 나옵니다.
자, 김택용 선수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나와서 지면은 종합 성적이 이 승 육 패가 돼요.
네,
그래서 장윤철 선수가 오늘 이기면은 장윤철 선수와 자리를 바꾸고, 장윤철 선수도 나와서 만약에 못 이기면은 또 김택용 선수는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 그러니까 시끄럽고 그냥 이기면 돼요.
자동 진출이죠. 네. 고정, 고정.
자력으로.
일 승만 하면 돼요.
네.
근데 박상현도 이 포인트 따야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서로 간절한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재밌는 경기가 혈전이 펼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그동안 막 토스가 힘 못 쓸 때 김택용이 없어서 그랬다라는 얘기 많이 나왔는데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진짜 토스를 우승 반열에 올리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 음. 그 종족 최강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플레이오프와 그 결승전 이게 그 체제가 또 있잖아요.
예.
잡혀 있기 때문에 아, 정규 시즌에서 아무리 그냥 뭐 약간 부진한다 해도 예, 플레이, 준 플레이오프 결승전에서 이겨서 우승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있죠. 선택, 예, 맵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명단을 이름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야, 근데 이게 장윤철 선수도 박상현 선수에게 상대 전적으로 뒤지고 있고 김택용도 뒤지고 있네요.
네. 아, 뒤지고 있나요?
와, 신경 쓰이겠는데요.
야, 이거 쉽지 않겠네. 쉽지 않은 거죠.
자, 바로 뚜껑 열어보도록 하죠.
예.
오늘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과연 포시에 가느냐 마느냐 걸려있는 박상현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경기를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그 에이에스티엘의 아이소이 내전이에요?
어, 네, 그렇습니다. 팀리그 아이소이 그 내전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해설을 하는 공간이 예, 철민이 형님과 여기 kcm 종착 해설 공간이 예, 아프리카 지원을 해주, 해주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 겨울입니다.
예. <laughs> 냉방이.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또 열전이 나오면은 자체에서 생산될, 가만있어 보자. 일 승만 하면 안... <laughs> 야, 근데 좀 어색하다.
안정권. 그 일 승만 하면 돼요. 예.
김택용이라는 택신한테 확정이 아니고 아직은 모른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안정권, 안정권.
이 자막이
그 김택용 선수는 만약에 졌을 경우에 <clears throat> 장, <clears throat> 만약에 지게 되면 장윤철이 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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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또 진출할 수 있어요.
<laughs> 불안, 불안정권이란 얘기지. <laughs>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윤수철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기 자리를 뺏길 수가 있어요. 자, 포시 남은 자리는 단 하나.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 적어도 임홍규, 김성대, 박상현이 하나를 놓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그래서 김성대가 이 승 이상을 해야 되고,
이 승 이상을 해야 되고,
예, 박상현도 그렇고 또 패도 봐야 되고.
그렇죠. 근데 박상현 선수는 이제 전 시즌 그 이 승, 이 승, 오늘 이 승 일 패를 하게 된 박상현 선수는 그 전 시즌 성적 그 원, 예, 원칙으로 진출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종합해서. 예, 예, 네,
김성대는 전 시즌의 성적을 예, 내지 못했기 때문에 삼 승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에게 걸려 있어요. 자기가 열심히 잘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포시에 가서 일 인당 백만 원의 상금을 놓고 경기를 펼칠 거고.
네. 그럼요.
예, 김택용 선수가 요즘 심심치 않게 선봉 출전을 해요.
네.
지난주에는 이제 김택용 선수가 어, 안 나와, 아, 나와서 에... 저기 그 몇 번째 어, 두 번째 세트 여기 역시 선봉으로 나왔어요. 역시 선봉으로.
네네네네.
네, 만병의 근원 <laughs> 엘지님 이십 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 십일, 일단은 초반 빌드는 십일 드론 앞마당, 그리고 토스는 선게이트 선택을 했습니다.
예. 자, 요즘 김택용 선수가 이게 심심치 않게 선봉으로 출전했는데 재미를 이렇게 크게 봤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데 뭐 폐관수를 했다고 막 그랬잖아요.
네. 예. 재미를 크게 보지 못했죠.
예.
못했죠. 하지만 김택용은 누가 뭐라, 뭐라고 해도 택신이죠.
예.
예, 택신. 모드가 또 한번 나오게 된다면은 얼마든지 올킬이 가능한 포텐을 갖고 있는 선수라는 걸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기대감을 갖게 하는 선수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오늘 만약에 여기서 이기면 어 왕관과 다리님 오늘도 예 종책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왕관과 다리 형님 또 고맙습니다. 삼삼삼 개 그만.
예, 기대되시죠?
예.
다시 말씀을 잇자면은 김택용 선수도 어쨌든 지금 테란팀 같은 경우 마포틀 테란팀은 포시 확정인 멤버들이라서
네. 그렇죠. 비교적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편하게.
하지만 매주 지원하는 칠십오만 원의 상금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예. 그죠? 예.
당연한 거고요.
자, 택신! 원투!
오, 질럿, 질럿이 좀 가벼워요 오늘.
probe까지. 예.
예, 움직임이 좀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근데 하지만 십일 드론 앞마당이었기 때문에 저글링이 빠른 타이밍에 나와주고요.
네. 나왔어요.
드론 뭉치기 하고 다 뒤로 돌아가서.
위치 잡기 김택용 선수. 자, 과연 오늘 킬수를 쌓아서 포시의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probe와 함께 자리를 잡습니다.
네. 그 박상현, 박상현 선수는 가스 타이밍이 비교적 좀 빠르고요.
예. 예.
김택용 선수는 two zealot을 다이렉트로 찍지 않았어요.
예.
그러면서 포지로 좀 안정성 있는 빌드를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예. 어, 흑돌림도 오늘 매번.
아, 또 흑돌이 형님 또 백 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역시 시청료를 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예. 더위 식힌 데 쓰겠습니다. 자, 일단 zealot 재미를 봤을까요?
네. 오, 그 zealot은 비교적 잘 막은 편이고요.
예.
김택용 선수도 zealot을 꾸준히 찍는 게 아니고 넥서스와 포지와 그 이런 그 인프라 쪽으로 이제 그 투자를 하면서 안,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예. 야, 그리고 매 모든 맵들이 살아있을 때 선택권을 가져가는 것도 무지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이 경기만 김택용 선수가 또 넘어간다면은 맵 선택권 가져갈 수 있죠.
네네네. 네. 네, 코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저그가 lair를 안 갔나요?
예.
네, 저그 앞마당에서 lair.
여기서 예, 예.
예. 자, 저는 군필자입니다. 예.
지금 왜 애를 다시 군대를 보내려고 꿈에 나올라.
예비군도 다 끝나버렸어요. 예. 예비군까지 다 마친 예, 군필자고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민방위까지 끝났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섭섭해요, 그렇게 민방위 끝날 때. 자, 일단 가스까지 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laughs> 예. 가스, 앞마당 가스 가고 있고요.
예.
오, probe 돌려주면서 저그의 좀 체제. 왜냐 궁금하거든요. 왜?
궁금하죠?
왜 궁금하냐? two hatchery예요.
예.
가스를 빨리 갔는데 추가적인 멀티를 안 한다?
어, 제주 올드보이님께서도 삼백 개를 선물해.
아, 우리 제주 올드보이 형님.
오늘 왜 이러죠?
아, 또 삼백 개 감사합니다. 저 또 다 그 저희 방 또 어제 또 후원 많이 해주신 형님들이거든요.
아, 아,
아, 또 너무 고맙습니다.
아, 역시 해설은 임진묵이라니까?
예. 고맙대.
반사 이득을 보고 있는 kcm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여섯 시 hatchery 가져가면서 비교적 빠른 테크 펼쳐주고 spire까지 타주고 있는 예, 박상현 선수.
네. 선수입니다. 각 선수 점수 보려면은 아 제가 지금은 알려드릴 수가 없고요.
오! 예, 게임 끝나고 나서
어딘가 있을 건 누가 정리 많이 해놓던데.
점수가 이제 그, 어, 그쵸, 그쵸.
예, 예, 예,
정리한 게 또 따로 있긴 할 거예요. 근데 그 경기 끝날 때까지 지켜봐 주시면은, 예, 저희가 계속해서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일부러 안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자 캐논까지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일단은 뮤탈리스크예요.
네.
뮤탈리스크. 앞마당 가스 빨리 채취하면서 hatchery, hatchery 숫자가 보통의 토스전과는 좀 다르죠.
예.
스파 완성될 때 보통 오 hatchery.
예.
이게 거의 정석 포지션인데 지금 약간 빠른, 예, 뮤탈리스크 생산을 예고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Stargate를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저 코어 돌아가는 거는 공중병력, 공격력.
네.
아, 우리 캐논 본진에도 소환하네요.
예상을 어느 정도 김택용 선수가 하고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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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박상현 선수의 스타일을 좀 예, 좀 약간 그 많이 경기를 또 했다 보니까 또 어느 정도 예상을 하는 것 같고요.
아. 예.
자, 앞마당 캐논을 조금 더 늘리는 모습인데 지금 세 개까지 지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히드라리스크에 대한 생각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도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까지도 해주고 있고 굉장히 안전하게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예. 불의의 일격만 안 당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확실히 일 승이 정말 간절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그 안정성 있는 선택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요. 자, two star 판단. 일단은 뭐 비교적 괜찮은 판단이 됐어요, 지금.
예, 일단 scourge가 먼저 날아옵니다.
어우, 적어도 다이렉트로 뮤탈리스크를 찍는 게 아니고 지금 가스 소모한 걸 보니까 방 업그레이드를 눌러놓고 일단 scourge를 찍으면서 corsair를 몰아낸 후 드론 생산을 좀 한 후에 그냥 좀 늦은 뮤탈리스크, 예, 그 선택을 지금 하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자, 요걸 요격하겠다. 일단은 본진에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는 corsair가 없습니다.
네. 자, two star까지 확인했죠, 지금 scourge로.
예. 자, 이 two corsair도 운전하는 거 보죠, 한번.
네. 저게 이게 죽으면 절대 안 돼요.
운전을 예, 운전하는 거. 자, 가로질러 가고 있는데요. 접촉. 우, 우와, 반응.
확실히 지금 가장 중요한 유닛이다 보니까 신경을 정말 예민하게 써주고 있고요.
택용 선수. 예. 예, 방 방송 수익이요. 지금 열 별풍선.
방송 수익은 kcm 형님은 그 별풍선으로, 예, 별풍선과 이제 여러분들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로, 예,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예, 없어요. 예, 그, 그, 그러니까, 예, 예. 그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폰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자, 일단은 이 corsair를 살리기 위해서 방향 방향 틀면, 그렇죠.
네. 자, 요거는 조금 잡힐 것 같아요.
방향 틀면 죽을,
예, 박상현 선수 예상해서 또 scourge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본진 쪽으로 미리 좀 뻗쳐놨고 유턴, 유턴.
어, 자, 이러면서 쉴드 차고 있어요.
예, 유턴했어요.
네, 자, 그러면서 two star를 확인했기 때문에, 네, 무리해서 뮤탈리스크를, 예, 생산하기보다는 hatchery와 드론과 히드라리스크로 체제 전환을 조금 꾀하고 있고요.
네. hatchery 하도. 예. 네, 아직까지 발업이 안 돼 있는 zealot이 일단은 앞쪽에 있는, 자, 저 커, corsair 아직도 살았는데요? 야, 김택용!
와, 이거, 이거 살리는 거 크거든요?
난 못 살리죠, 저거는.
저도 못 살려요. 이거, 야, 이거 살리는 거 굉장히 크고 zealot 압박까지, 예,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 예, 예.
저거는 이제, 저거는 이제 방 업그레이드, scourge 방 업그레이드가 조금 있으면 될 텐데 그 전 타이밍에 토스는 이득을 최대한 봐줘야 됩니다.
공일업. 네.
two star를 올렸기 때문에, 예, 최대한의 이득을 가져가줘야 되고요.
그렇죠. 자, 일단 그리고 corsair가 공일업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컨트롤 해보죠, 컨트롤!
아, 오! 자, 좋아요, 김택용.
자, 일단은 corsair가, 어, corsair가 상당히
네.
자, 오,
많습니다. 공일업 corsair가 지나가는 동안에 다 overlord는 찢기고 인구수 반전돼 있는 박상현.
야, 가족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을 최대치로 지금 뽑아내고 있고, 중요한 건 corsair가 한 마리도 안 떨어지지 않았나요?
이득을. 그리고 spore는 깨지지 않았나요?
자, overlord, 아 저거 corsair 그 에이치피 보세요.
예.
빨간 피가 지금 두 마리입니다. spore colony 컨트롤 다 해줬다는 거고요. 맞, 맞, 맞는 거 빼주는 컨트롤.
예, 여기도 있네.
박상현 굉장히 지금 위기 닥쳤죠.
오, 인구수 삼십일까지, 삼십까지 빠졌어요.
박상현 선수도 예, 아, 이거는 게임이 그냥 여기서 끝나버, 정말 칼 타이밍.
어어어어, 어, 뚫었는데, 많이 뚫었는데, 오!
저,
야, 그 corsair가 <laughs> 숫자가 유지되고 있어요.
와, 송,
나오면 죽는다. 나오면 죽는다. 자리 바로 됐어요. 바로 zealot.
자, 송곳 같은 타이밍이었어요, 정말.
우와, 그리고 zealot도 피가 골고루 이쁘게 빠져가지고
네네네. zealot도 많은 숫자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zealot을 받쳐주고 있는 공중의 corsair. 지금 그걸로 지금 게임을 이 정도로 약간 터트리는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corsair. 어, spore, 아, spire 깨졌습니다.
어, 야, 그러면서 overlord.
그러면 또 죽네.
Overlord 계속해서 이득 봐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또 찢죠, 이것도 가서.
이 정도면 찢어지죠.
야, 이거는 hydralisk가 좀 있어도 예, 무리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아까 그 자막 일 승하면 안정권.
예, 안정권 들어가나요, 김택용?
지금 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구 차이도 좀 나고.
네네. 야, 이러면서 dark.
다 corsair dark. 김택용 하면 또 corsair dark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굉장히 까다롭죠.
그죠, 그죠, 그죠.
예, zealot 같은 거 zealot으로 지금 일단 다 보고 있는데 이미 지금 김택용 선수는 머릿속에 계산이 떨어졌을 거예요. 어, 이거 이득 굉장히 많이 봤다.
예, 예, 예.
안전하게만 하면 예, 굉장히 좋은 게임이다. 알고 있고요.
야, 이게 몇 corsair예요?
corsair 십일 corsair 유지하고 있는 거 보세요. 안 죽습니다.
Dark. 자, dark.
굉장히 지금 좋은 플레이 계속해서 연출해주고 있고요.
Dark가 왔는데
아, overlord가 예.
overlord가 없어요. Overlord가.
자, dark templar 계속해서 hydralisk 이것도 아파요.
Overlord가 없어요. 예, hydra도 썰리고 있습니다.
어, 자, overlord 이제는 그냥 대기 타고 있다가 larva 위에서 그렇죠.
나오면 죽이면 됩니다. Overlord!
어, 이거 하고 또 살짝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dark 들어가고.
Corsair 둘 다 살았어요.
야,
야, 드론 살 수, 아이고야, 드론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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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괴롭습니다. 아, 박상현. 박상현 마지막 기회거든요.
마지막 기회요.
이번 시즌 kcm 종족 최강전 마지막, 이번 시즌 마지막 기회인데, 야, larva까지 썰어버려, larva까지.
아, 이,
자, 이러면서 김택용은 high templar zealot 나와 있을 거고요.
이게 아쉬워서 지지를 막차거든요.
야,
막차.
막 마지 막찐막 코인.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 찐막 찐막 정말 찐막.
야, 이거 김택용 선수가 저그가 저그가 예, 저그가 선봉에서 고른 짜피드라고 하거든요.
야, hatchery. 에
짜피드. 박상현 선수가 굉장히 자신 있어 하는 맵이에요.
hatchery 깨졌고요. 아, speed up이 이제 되는데 <laughs> zealot들이 오르게.
아, 그러면서 공이업도 곧 있으면 될 거고요.
예. 이제 화, 이거 활용 다 했죠. 칠 킬 막 이랬어요.
야, 이런 식의 경기 운영, 타이트한 경기 운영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기도 하고요.
우와.
야, high templar 걸어옵니다.
폐관 수련의 대가 성과가
어, 경기 내용이 너무 깔끔하고요.
너무
일단 디테일이 굉장하네요. 예, 디, 네네네.
날카로워요, 날카로워.
디테일적으로 그 소수 컨트롤. 야, egg 한 번 더!
스톰.
한 번 더! 야!
야, 김택용 선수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verlord 또 찍히고 있고요.
이거는 hydralisk den 강제 attack 해도 되고요. attack을 해도 되고요. 신났어요, 지금. 뭘!
신났어요.
뭘 해도 됩니다, 지금 김택용.
자, Hydra Den 깨졌습니다.
야, 약간 택, 그, 과거의 그 택신, 저그전 택신이 좀 돌아오는 그런 느낌이긴 해요.
예.
지금 이번 경기만 놓고 보면.
예. Corsair가 아직도 살아있을걸요? <laughs>
날카롭습니다. Corsair 관리 아직까지도 너무 좋고요.
Corsair kill수 한번씩 찍어보면은
아, 굉장히 많은 kill을 기록했죠.
이.
예, 예, 예. 이, 이, 뭐, 저거 다 Scourge Overlord거든요.
<laughs> 너 같은 것만 찍는 거 아니니? 다 이.
<laughs> 어, 네네네.
<laughs> 이.
자, Overlord. 이번엔 또 히드라가 또 오른쪽 라인으로 빠지니까 또 와서, 야.
아, 참네. 참네, 진짜. 와, 너무 하신다, 뭐 이러겠다.
저, 저그가 인구수가 오십 카운트를 지금 넘기가 힘든 상태예요.
박상현 선수가. 넘기가 힘들어.
계속 오, 넘으면 줄여주고 넘으면 줄여주고 괴롭습니다.
Hydra Den 재건합니다. 또 꽤, 어디서 꽥소리 막 나고 지금 난리 났어요.
괴로워요. 네, 저것도 방금도 Overlord 태어날 것 같으니까 Corsair가 위에 떠 있으니까 <laughs> 예.
아, 참. 그냥 내 손으로 숨통을 끄는 거.
네, 어쩔 수 없잖아요. 나오면 주고 백 원 버리, 버리는 거니까.
예, 예. 본진 hatchery 재건하고 있고요.
네.
이거 역전 가능성을 몇 프로라고. 아, 기뻐요. 알겠습니다. 예, 예. 깊은 한숨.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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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고요.
아, 와.
어, 괴롭습니다. 가져갈 수 있, 있는 이득을 그냥 최대치로 계속해서 예, 뽑아내고 있는 김택용입니다.
예. 다음 다 이제 방업까지 된 zealot들이 또 뛰어옵니다.
예.
야, 그 와중에, 그 어려운 와중에 러커까지 뽑았네요.
와, 그 와중에 또 lurker 뽑으면서 변수를 노려보는데, 이거는 지금 그 박상현 선수가 변수를 노려볼 수 있는 거는 김택용 선수의 본진 앞마당이 그래도 마르고 있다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끝까지 막차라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네네네.
High Templar 왔어요. High Templar 왔어요. 아우.
어쨌건 간에 토스가 추가 멀티가 <laughs> 좀 느리거든요.
예.
어, 그 점을 조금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막아야 된다는 거.
예, 아직도 추가 확장은 없는데 그래서 지금 그래도 기반 시설은 건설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해요.
네.
근데 괴롭긴 한데 어쨌든 여기까지 버티고 있는 것도 박상현 선수 대단하네요.
예, Overlord는 계속해서 게임 내내 거의 예, 빨간불이 계속해서 지금 아,
내내 찍히고 있고. 아칸, 와, 오늘 오늘 죽은 Overlord에게 심심한 진짜 조의를 표합니다.
아 너무 예, 타이트한 몰아붙임이네요, 이거는.
삼십팔까지 빠졌잖아요.
아,
야, 이 와중에 진짜 러커까지 뽑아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nexus 펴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 자, 근데 정말 정말 잠시만요.
예, 예.
아, 람칸만.
또, 또 있어요, 뭔가?
자, 토스의 본진 한 번만.
자원?
잠깐만요. 어? 예. 어?
자, 물론 변수는 그게 단 뭐 일 퍼센트라도 아직까지 있어요.
아니, 변수가 일 퍼센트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요 정도면
예.
잠깐만요.
와, 인구수 백, 백, 거의 백이십까지 가까이 뚫어놨어요.
예. 어?
자, 변수는 있습니다. 지금 몰아치고 있는데 박상현 선수 쓰러지지 않아요.
자, 좋은 수비를 만약에 그 좋은 수비를 한 두 번, 두 번 정도만 더 하게 된다면 이게 토스가 본진 앞마당이 동시에 마르면서 자원줄이 열한 시 하나로 고, 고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 차례. 예, 예, 예. 예, 예, 예. 순식간에 끊겨요. 예. 그렇죠, 그렇죠. 히드라 업은 어떻게 됐습니까?
히드라 공이업이에요.
아, 어, 그러니까 또 모르겠네.
이 와중에 공이업까지 예 눌러놨고요.
우와.
일단 김택용은 안전하게 예, 추가 멀티를 끊어주는 판단, 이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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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쨌든 박상현 선수는 지금 역공을 가기에는 아, 그랬구나.
아, 이 와중에 김택용, 야, 이것까지 한다고?
미안해졌다 우리가. <laughs> 예.
야, 이러면서 싸우면서 빨간 점이 계속 들어올 때 들어가거든요.
아, 그런 그런 뜻이 있었구나. 네, 쏩니다. 쏩니다. 자, 한 끼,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야,
박상현 선수 박스가 이쪽에 안 쳐져요.
예, 해설자가 조금 잠깐만이라고 하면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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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가?
어, 뭐가 잠깐만, 뭐.
뭐가? 예, 그러면서 또 득점해버리고 또 잠, 잠깐만 하면은 overlord 또 찢어버리고, 야, 또 인구수 저거 사십까지 내려가 버리고.
<laughs> 인구수 오십 대 사십칠 대 백이십오. 또 찢어버리고. 다크는 또 식사 중이고. 만찬 중에 만찬을 즐기고 있어요, 인구수.
자, 이번 경기, 야, 지지.
지지! 김택용 선수 안정권에 들어옵니다.
어우,
김택용 선수 누적 성적이 네, 아, 이제 삼 승 오 패로서 이 위, 순식간에 이 위로 치고 올라갑니다.
네.
토스에서. 그래서 안전해졌습니다.
일단 포스트 시즌 확정 적고요.
확정. 김택용 선수, 예, 다음 주 준비하셔야 됩니다.
야, 김택용 선수가 네네네
김택용 선수.
확정이에요.
예, 확정.
그리고 이번 게임에서 보여주는 김택용 선수의 경기력은 아, 기승전결이 완벽했다.
예, 그렇죠.
스토리가 있었다.
예,
투스타 하면서 야, 너무나도 날카롭고 송곳 같은 타이밍에, 야, 그 타이밍에 만약에 방금 같은 전개에서 잘 막아낼 수 있는 저그가 몇이나 될까라는 약간 생각도 들 정도로 정말 타이트한 타이밍에 야, 너무 날카롭게 잘 들어가서 거의 거기서 경기를 거의 터트려버리는, 야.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더군다나 김택용 선수가 그동안 나와서 재미를 뭐 칠 주 차에도 김명운 선수한테 잡히고, 예, 또 그래 김택용 선수가 또 그 조일장 선수한테 잡히고 막 아, 아 저기 이재호 선수 잡히고, 그러니까 그게 선택권도 맵도 많지 않아가지고 좀 그랬던 게 있거든요.
네. 그렇죠. 저 네네네.
근데 지금은 일곱 개의 맵이 쌩쌩하게 살아있잖아요.
고를 수 있어요.
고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메두사 고르면 괜찮아요. 테란전. 메두사. 그런 맵들 고르면 김택용 선수가 토스 일 위로 올라설 수도 있고요.
그렇죠.
분위기 타가지고 뭐 올, 올킬까지도 노-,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지금 예, 올라섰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일단은 저그는 이제 싸움이 세 명의 싸움에서 한 두 명의 싸움으로 줄었습니다.
네.
임홍규 그리고 김성대 선수의 싸움으로 줄었고, 김택용 선수는 안정권에 들었고, 만약에 이번에 경기를 한 번 더 이기면은 토스 중에 일 위로 올라갑니다.
네네네.
자, 그런데 상대는 이미 포스트 시즌을 확정지은, 그러니까 만날지도 모르는 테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맵 선택과 테란 누가 나올지 확인해보죠.
자, 테란팀 같은 경우는 포스트 시즌이 거의 확정이 됐고, 예, 안정권이기 때문에 그래도 결승을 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예.
그래서 개개인의 성적보다는 오늘 이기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엔트리를 낼 것 같습니다.
예예예. 예. 그렇죠. 자, 메두사 역시 말씀하신 대로 메두사 선택하고 예, 이재호 선수 구 승 사 패 오늘 나온 선수가 가운데 박성균 선수 오 승 일 패.
예, 메두사 가네요. 좋아요. 좋은 선택이에요.
<laughs> 이야.
아, 성적들이 이게 상위 클래스 테란 둘, 저그 둘만 놓고 보면 정말 미쳤습니다.
이야. 예. 그러니까 테란은 오늘 목, 목적이 그냥 결승을 가겠다.
우승. 그쵸?
일찍 이재호 <laughs> 세다.
와!
이야, 이재호.
이게 승점 관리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니 개개인의 승점 관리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테란팀 같은 경우는 무조건적으로 이기는 엔트리를 낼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이재호 선수가 또 이런 맵 좋아하기도 하고 자신도 있을 거예요. 최대한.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제가 정말 많은 그 전 세계 스타를 보는 그 제 유튜브를 통해 많이 보거든요.
네.
세계에서 충격에 빠지게 만든 실피드에서의 육 주차 김택용 대 이재호.
그렇죠. 또 그런 사연이 또 있는.
제가 이십 년 중계하면서 처음 본다는 <laughs> 이사테란의 진수.
<laughs> 그렇죠. command가 도대체 몇 번을 들었는지 그 장기전 뭐 거의 모든 자원 다 파먹는 그런 게임 나왔었잖아요. 야, 이거 매치업 정말로 예, 시작부터 화끈화끈하네요.
야, 그렇죠. 자, 그런데 그 이재호와 이제 다시 종최에서 김택용이 만났습니다. 김택용 그때 이영호 선수도 극찬했던 경기였는데
예. 극찬했죠. 유튜브에도 난리가 났었습니다.
피해자는 어쨌든 김택용이었어요. <laughs> 피해자는 <laughs> 예.
피해자라고까지 서, 설정을 하시나요? 어떻게 보면 예, 피해자일 수 있는 그
<laughs> 예. 진짜 멋진 경기 해가지고 유튜브 구독, 구독수는 뭐 엄청나게 나왔겠는데 어쨌든 피해자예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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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이기도 하고 어쨌건 주인공이잖아요.
예.
예, 그 주인공 <laughs> 그 사연 있는 이 매치업이 너무 기대가 되고, 그래도 이번엔 맵이 앞섭니다.
예. 그렇죠.
맵이 좋은 맵.